신호정비입니다. 같은 볼보, 같은 477 색상이 코드라도 색상이 다릅니다. 요거 보면 색상 코드가 477입니다. 근데 요거는 요 색깔로 저희가 조색을 해서 도색을 했는데요. 지금 보면 뒷펜더하고 뒷밤바 보면 색상이 거의 비슷합니다. 뒷밤바 도색 안 한 거거든요. 트렁크랑도 보면 색상이 거의 비슷합니다. 또 같은 477이고 요 볼보도 477입니다. 근데 지금 이거를 같은 색깔로 대보면 색깔이 좀 다릅니다. 언뜻 보면 같은데. 그래서 더 같은 색상을 찾기 위해서 지금 또 조색 중이고요. 같은 은색, 뭐 같은 흰색이라도 같은 색깔로 도색을 하면 안 됩니다. 수입차 같은 경우에는 꼭 자기한테 맞는 수입차 조색을 해야 됩니다. 이거 보시면 477입니다. 같은 477이라도 색상 코드가 다르다는 것을 알려드립니다. 색상 코드를 같더라도 색상은 다릅니다. 미세한 차이로 그래서 제일 맞는 색상을 구현해내야 됩니다. 저희가 이전에 도색했던 477 볼보는 색상이 조금 푸른 색깔이 띄었는데 요거는 약간 어두운 감이 더 있고 푸른색이 많이 빠진 회색 계열이 더 많습니다. 같은 색상 코드라도 페인트 조색을 해야 되는 이유입니다. 감사합니다.